오, 깜짝아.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 약간 불안한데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다리우스를 상대하면서 되게 많은 아이템들을 많이 갔거든요. 부패물약도 가고 도란방패도 가보고 청갑 4포션도 가보고. 근데 제일 안정적이었던 게 일단 도란방패 1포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이유인즉슨 체젠을 높여주니까.
데마시아를 위하여!
오, 좋아. 이것도 먹었다. 야, 쟤는 근데 나를 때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미쳐버렸어 그냥.
돌격!
이제 잠깐 왜 이렇게 춥지? 갑자기. 긴장해서 그런가?
너 자신을 믿어라.
이 첫판 할 때 나는 좀 추워. 아이씨. 야, 타워가 자꾸 왜 안 때리냐? 아싸, 다 먹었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저것도 안 싸워야 되는데 또 싸우려나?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살려줘. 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가장 큰 적이다.
뭐야? 야, 근데 네가 왜 먹어 그걸? 뭐야 이거? 아, 어시가 없는 건 좀 아깝지만 미니언은 왜 먹어 이걸?
과감한, 정의롭게,
뭐야? 아, 밀어주는 거야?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예, 예.
굳건하다.
아, 근데 레벨 6을 제가 먼저 될, 뭐야?
버티어라!
아, 점멸 쓸까? 설마? 아, 그만 좀 와라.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이거 미니언 진짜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서 죽었으면 엄청난 손해였어요. 핵손해였어요, 핵손해. 어우, 약간 무서웠다. 아, 진짜 미니언 좀 먹어라, 좀, 제발.
내가 간다.
내가 레벨 6 먼저 돼야 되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까 죽지 않은 것만이 어디냐. 쟤는 1어신데 나는 1kill이다. 감사하면서 살자.
과감하게, 정의롭게,
내가 아까 돼지지 않았음을 감사히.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큰 거는 못 먹었지만 미니언은 똑같아요.
닌자 신발에 부패요. 예, 그렇습니다. 요즘에 부패 물약을 되게 많이 가요.
두려움 가장 큰
어우, 당길 줄 알았는데 안 당겼네.
눈도 깜짝 안 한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우. 아, 이거 근데 레벨, 아, 레벨은 똑같은데 이거 데미지는 차이가 너무 심하네. 아이, 너무한다, 이거는.
확고한 의지로 희망을 전파하라. 진정한 힘을 정의를
아우. 이건 솔직히 약간 좀 위험했다. 와. 유차 키고 와가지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어우, 약간 진짜 약간 좀 약간, 어우. 심쿵했어. 아. 아, 러브샷까지는 가능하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했는데, 뒤에 또 녹턴이 오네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역시 간리우스. 정말 무섭도다. 아, 대충대충 해도 그냥 쟤는 데미지가 쑥쑥 들어오고 나는 정말 열심히 해도 데미지가 개미만큼 들어가서. 아, 힘들어, 힘들어. 그래도 미니언은 많다. 정말 여기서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됐어, 됐어. 아, 왠지 점멸 쓸 것 같은 이 불안감.
진영을 무너뜨려라!
와, 씨. 와, 얘 여기까지 왔어? 와. 내려갔다. 아, 씨. 이런 식으로 플래시 빼버리면 좀 손해인데, 솔직히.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그냥 다리우스는 안 싸워주고 그냥 한타에서 이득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혹은 레벨 10 이상에서만 싸우는. 오! 와, 와, 이거 미쳤다. 제이스 형! 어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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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희망을 전파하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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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저거 점멸 Q 궁이면 죽어, 너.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우. 오우, 깜짝아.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 약간 불안한데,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와.
아, 다른 채널에서 제가 댓글 다는 거 봤다고요? 아, 근데 되게 저는 남의 채널 가서 댓글 많이 남기는 편이라,
우리는 대신하여 싸운다.
그냥 영상 재밌게 봤으면 잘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남기는 편이에요.
데마시아!
어우, 데미지가 이제 조금 나오는 것 같다. 어, 뭐야. 와, 아깝다.
싸워라.
아, 약간 좀 아쉬운데, 그럭저럭 땄어, 그래도.
왕폐하의
약간 좀 아쉽지만, 그럭저럭 땄어.
우리의
어, 잠깐 저거 잡았다. 자, 요거 차겠는데, 이러면? 그렇지. 데미지, 기본 데미지가 더 올라서.
눈도 깜짝 안 한다.
나이스. 좋았습니다, 이거. 끌어주면 게이드. 어우, 좋아. 킬 먹는 기계인데, 이번에? 이번 판 킬 먹는 기계야, 내가.
예!
아, 저건 안 되겠다.
과감한
자이라 E skill cool time이 거의 다 와. 어, 뭐야. 오, oh, shit the fucking man! 오. 알아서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우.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돌격!
어. 1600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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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라, 도망가라! 렉사이, 아, 여. 잘 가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너 자신을 믿어라.
일단은 가인이 나왔어. 아, 근데 이거 치는 거 존나 무리인데. 노노하지, 그냥. 오, 뭐야. bottom에 애들 존나 많아. 먹었다, 이러면. 먹었어, 무조건. 와, 애들 아무도 안 먹으러 오네. 소름 돋는다. 다리우스만 미드에 있고 나머지 다 bottom이야. 와, 뭐 이런 경우가 있냐? 야, 오지마, 가지마, 가지마. 됐어. 이 다음 템으로는 란두인을 갈 겁니다. 좋아요. 아우, 되게 아이템이 빠르게 잘 나오고 있어요. 내 거지로. 난 가엔이야, 게다가. 아우, 저 가라, 저거.
이 희망을 전파하리라.
어우.
데마시아는 하나다.
잘 죽어!
법이야.
아, 진짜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잡았다. 다 잡았다. 그렇지, 제이스. 와, 겁나 세네, 제이스. 와, 좋았다. 이거 밀어버려라. 밀어, 밀어. 아니면은 주록 같은 거 가서 운영을 해도 되고, 어차피 텔레포트 없어가지고 내가 주록 가도 상관없어. 아, 이거 죽겠다. 점아, 나이스. 잘 죽어. 나이스. 너도 죽었어. 반가워. 악당인데 왜 그걸 찾아와. 찾아오는 서비스 지려버렸다. 오, 나이스. 아, 그냥 이거 밀면 끝나는 건데 왜 이거를 그렇게 뺑뺑이를 돌리는 거야. 징크스 쟤 약간 영웅놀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래, 센 거는 알겠는데, 라위 나오고 이제 한참 재밌을 거지, 아마. 루나, 3코어네 원딜로서의 자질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3코어. 아, 뭐야. 큰일 났다, 이거. 와, 진짜 세다, 근데. 미안해, 버릴게.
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씨, 미안하다, 진짜. 나 때문에 미안해. 대신 맞아주고, 대신 맞아주고. 이런 건 대신 맞아주고.
미래를 결정한다.
쟤는 왜냐면, 일단은, 나는 안 죽어도 되는 상황이 왔으니까, 좀 약간 이기주의로 갔습니다. 예.
정의로
오, 뭐야? 아, 자꾸 왜 들어와? 나한테 궁을 박아. 쟤는 무슨 궁이야? 왜 아까부터 나한테. 아, 이게 뭐야.
드디어 가장 큰 적이다.
아까부터. 뭐야, 이건.
아! 가인 안 뺄 거야. 와, 진짜 레알 학살이다, 학살. 그냥 학살의 도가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미친. 아, 저것도 죽었다, 내가 볼 때. 아니, 살 수가 없어, 저거, 근데. 쟤 분명히 궁 있을 건데. 도망가지, 그냥. 아, 맙소사. 맙소사. 아, 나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만 기다리면 돼. 아, 그냥 일찍 가줄걸, 씨. 아, 씨. 아, 뭐야. 치명타가 무슨 억제기에도 터지냐? 와우. 와우. 미친! 야야야야야야! 미쳤어, 미쳤어! 야야, 죽는다, 죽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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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laughs> 와, 진짜 게임.
어쩌면 좋아.